우리 강서 시찰회가 뭐냐면 우리 교회가 대한예수교 장로회 통합측 교단에 속해 있죠. 그리고 그 통합측 교단에 여러 노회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통합측 산하에 수많은 수천 개의 교회가 있는데 그 수천 개의 교회를 하나하나 일일이 돌보고 또 관할할 수 없으니까 노회로 쪼개어서 그 노회별로 교회를 섬기고 돌보고 사무들을 처리하게 한 것이 바로 우리 교단의 법입니다. 그리고 그 노회도 보통 교회가 그 노회 아래 적게는 한 수십 개에서 많게는 한 100여 개의 교회가 되기 때문에 시찰회라고 지역별로 조금 나눠서 우리 교회를 돕고 섬기고자 이렇게 했던 것이 시찰회입니다. 우리 이번에 시찰회 우리가 안건이 있었는데요. 이번에 우리 가을에 장로 임직식에 한 분 장로님이 이제 임직하는 것을 우리가 장로고시로 신청하고, 그래서 우리가 허가를 받기 위해서 이렇게 서류를 작업하고 서류를 내는 그런 과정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시찰에 가서 인사도 드리고 또 우리가 그것을 점검하고 또 돌아보기도 했습니다. 시찰회에서 모임이 다 끝나고 또 시찰회를 개최한 교회에서 식사를 준비해 주셨는데 그 식사를 하는 가운데 우연히 옆자리에 앉았던, 옆자리에 딱딱 앉아 있으니까 옆자리에 앉았던 장로님들이 진지하게 이야기하는 것을 제가 들었습니다. 그분들이 이 이야기, 자기의 교회에 대해서, 자기가 다니는 교회에 대해서 이야기했는데요. 여러분 이름은 들으면 어느 교회든지 다 아는 교회입니다. 우리 노회에서 가장 큰 교회고 또 잘 아는 교회인데요. 그분들이 그런 얘기를 하셨습니다. 코로나 이전에는 소그룹 모임이 굉장히 활발한데 근데 이제는 그게 많이 약해졌고 소그룹 리더들이 그 역할을 많이 제대로 감당하지 못하고 있다. 그래서 교회가 큰 위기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분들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교회의 직분자들이 일을 하는데 사역은 하지 않는다. 제가 이 얘기를 듣는데 망치로 머리를 맞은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일을 하는데 사역을 하지 않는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요. 교회에 와서 봉사하고 또 교회 여러 가지 일들을 감당하는데 양육을 하지 않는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사역이 어떤 거냐면 교회의 원래의 사역은 복음을 전하고 복음 안에서 성도들을 잘 양육하고 세우고 성숙시키는 것이 교회의 본연의 목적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세 가지 중요한 사역을 하는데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시고 말씀을 가르치시고 그리고 고치신 이 세 가지 사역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교회의 사명은 복음을 전하고 복음을 성도들에게 가르치고 또 우리의 삶의 문제들을 치유하고 회복하는 사역이 교회의 중요한 사역인 것입니다. 즉 양육은 교회의 사역 가운데 가장 핵심적인 사역인 거죠. 근데 양육하지 않고 그저 교회에 일하는 것만으로 전락하게 되었다라고 안타까워하시며 한탄하셨던 것을 제가 듣게 되었습니다.
건강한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봉사 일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주방에서 음식도 만들고 교회 청소도 하고 또한 여러 가지 일들을 섬기는 것이 마땅하죠. 그러나 그것이 전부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음식을 준비하고 왜 교회당을 청소하고 깨끗하게 하며 교회를 세워나갑니까? 그것은 한 영혼 한 영혼을 복음으로 양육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믿음 가운데 서나갈 수 있도록 돕기 위해서 우리가 이 모든 일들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일이 사역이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뒤따라야 하는 것인데 그것이 바로 양육인 것입니다. 제가 그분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이 굉장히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한 주간 내내 시찰에 다녀와서 묵상하는데 이 말씀이 계속 저한테 도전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저한테 물어보셨습니다. 제가 사역하는 것이 교회 건물, 서부광성교회 교회 건물을 지키기 위함인가? 아니면 사람을 양육하여서 하나님을 세우기 위함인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우기 위함인가라고 계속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만약 교회를 세우기 위하고 교회 건물을 지키기 위함이라면 너 필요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서부광성교회를 저를 부르신 이유는 성도들을 양육하고 그들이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세우는 것에 나의 부르심이 있다고, 저희 부르심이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주시면서 저에게 경고하시고 도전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과 나누고자 말씀을 가져왔습니다. 사실 우리가 몇 주 동안에 주님께서 가르치신 기도로 나누었습니다. 사실 오늘 나눠야 될 말씀의 준비를 제가 하고 있었는데요. 시험에 들게 마옵시고라는 이 제목으로 말씀을 준비하는 과정 가운데 제가 시찰에 다녀와서 너무 큰 충격을 받고 하나님께서 계속 저한테 마음에 영혼에 도전하고 있어서 이 말씀을 제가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제가 나누고 살펴보고자 합니다. 한국교회가 지금 위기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한국교회 성도들이 영적으로 사모함이 줄어들고 헌신이 약해졌으며 복음의 능력을 잃어버리고 있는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하게 교회는 점점 세속화되고 세상 사람들로부터 손가락질과 비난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는 우리 믿음이 점점점 변질되어서 사람을 길러내고 복음으로 사람을 변화시키는 사역이 아니라 일하는 사역으로 점점점 전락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헌신과 변화와 선과 의를 결단 없이 그저 그냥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사람으로 교회당을 가득 채우고 있으니까.
교회가 세상과 다를 바 없는 사람들의 집단이 된 겁니다. 그러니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향해서 손가락질하고 비난하는 것이 합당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역사를 둘러보면 이스라엘 역사는 제일 처음에는 하나님의 사역, 사명으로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그를 축복하시면서 하셨던 말이 무엇입니까? 너로 말미암아 이방이 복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무슨 말이냐면 아브라함을 통해서 아브라함을 만나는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만나고 변화되고 영적으로 성숙하고 성장하는 통로가 될 것이라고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부르셨던 겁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그 부르심에 어떻게 합니까? 적극적으로 순종하여 결단합니다. 너가 복이 되기 위해서 너의 아버지, 고향과 본토와 친척집을 떠나라고 말씀하셨을 때 아브라함은 결연하게 그 모든 것을 버려두고 혈연을 다니신 집을 떠납니다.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떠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너가 하나님을 믿는 것보다 너희 가족과 너희 사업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 물음 앞에서 이삭을 바치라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요구 앞에서 아브라함은 자기가 가장 사랑하는 이삭을 하나님께 바칩니다. 이러한 믿음과 헌신과 결단이 있었기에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축복하시고 아브라함을 이 세계 열방의 믿음의 아버지로 세우셨던 것입니다. 그러하게 아브라함의 후손 유대인들의 특별함이 무엇입니까? 그들은 아브라함의 믿음의 유산, 즉 결단과 헌신의 유산으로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를 받았던 것에 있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보면 그것과 사뭇 다른 내용이 등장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 아브라함의 믿음과 유대인들의 믿음의 차이를 우리가 살펴보고, 그리고 일과 사역에 우리가 살펴보아서 우리가 어떻게 믿음으로 결단하고 헌신해야 될지 우리가 한번 생각해보고 묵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은 이렇습니다. 사도 바울이 1차 전도여행을 가는데 비시디아 안디옥이란 터키 반도에 있는 그 도시로 들어가게 됩니다. 거기에서 안식일날 복음을 전하고 한 주간 이 길거리와 시장터에서 복음을 전했는데 사람들이 그 복음을 듣고 열광하게 됩니다. 아, 이것이 생명의 복음이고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구나라는 걸 알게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안식일이 됐는데 말씀을 전하고자 사도 바울이 유대인의 회당에 섰더니 유대인뿐 아니라 그 도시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듣고자 사모하는 마음으로 나오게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 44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44절 시작. 그 다음 안식일에는 온 시민이 거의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여 모이니. 아멘.
사도 바울이 전한 복음의 소식이 어떤 것입니까? 모세오경과 선지자의 말씀을 통해서, 예언을 통해서 전해졌던 예수 그리스도의 예언과 복음의 성취에 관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믿기만 하면 구원받는다는 그 복음의 메시지를 사도 바울이 전하였고 나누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복음의 메시지에 우리가 마땅히 열광하고 감격하고 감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오늘 본문은 기이한 장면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게 뭐냐면 유대인들이 응당 열광하고 감사하고 감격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배척하고 외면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게 정말 이상하죠. 45절 우리 같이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45절 시작. 유대인들이 그 무리를 보고 시기가 가득하여 바울이 말한 것을 반박하고 비방하거늘. 아멘. 여기 45절 보면 유대인들이 바울이 말한 것을 반박하고 비방한 이유가 어디에 있다고요? 시기가 가득하다. 왜 유대인들이 시기했을까요? 그 이유는 이방인들에게도 구원이 이루어진다라고, 복음을 말하면 이방인들 구원받을 수 있다는 그 메시지가 유대인들이 보기에는 시기가 가득했던 겁니다. 왜 시기가 가득했냐면 이 유대인들이 생각하기를 구원은 누구의 것입니까? 유대인들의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누구의 것이었습니까? 유대인들의 것이었습니다. 자기 조상 아브라함은 누구의 조상입니까? 유대인들의 조상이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전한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으로 말미암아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누구나 하나님을 믿기만 한다면 복음을 얻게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1장 16절에 이렇게 말하죠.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사도 바울은 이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렇다면 유대인들이 이 복음이 자기뿐 아니라 이방인들에게 전해지는 것을 기뻐하고 감사하고 감격하는 것이 마땅한데 유대인들이 이 복음이 이방인에게 전해지는 것을 싫어했습니다. 시기와 질투가 났습니다. 왜냐하면 이 복음 내 것이라고 생각하고 이것 내가 누려야 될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불러서 복음이 흘러가게 될 때 아브라함을 통해서 모든 민족과 열방이 복이 되고 구원받는다라고 약속하며 믿음으로 아브라함을 불렀습니다. 아브라함의 사명은 어떤 사명입니까? 자기를 통해서 이방 모든 나라가 구원받는 그 사역, 사명을 주셨습니다.
근데 유대인들은 어떻게 살았냐면 관습적으로 그리고 습관으로 살았습니다. 그래서 가만히 그냥 내가 종교생활하면 내가 구원받고 내가 복받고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그로 말미암아서 다른 이들에게 일하지 않고 신앙생활하지 않고 그리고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이방인들이 구원받는 것이 싫고 불편하고 기분 나빴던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와 같습니다. 어느 장로님이 죽어서 천국 갔습니다. 천국 가서 하나님이 빵빠레를 울리면서 반겨주셨습니다. 평생 악한 일 한번 하지 않고 나쁜 말 하지 않고 거짓말 하지 않고 선하게 살았습니다. 그래서 장로님은 내가 응당 하나님 천국 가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자기가 천국 와서 보니까 저기 보니까 옆마을에 있는, 제가 이렇게 말씀드려 죄송합니다, 개망나니 같은 집사 한 명이 천국에 와 있는 겁니다. 그 집사는 젊을 때 온갖 폐악질을 다 저질렀습니다. 나쁜 짓 다 하고 있다가 죽기 직전에 아, 내가 정말 잘못했다라고 회개하고 하나님을 믿고 구원받았습니다. 그리고 천국 왔습니다. 장로님이 그 집사님을 바라보면서 기뻐했을까요? 기분 나빠했을까요? 여러분의 믿음에 맡기겠습니다. 어떤 이들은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나도 저럴 줄 알았으면. 네, 어떻게 했다고요? 나도 저럴 줄 알았으면 어떻게 했다고요? 네. 여러분, 진정한 믿음은 그 폐악질을 일삼는 그 성도가 천국 가는 것을 기뻐하고 축하하고 감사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일반적이지 않은 성도 어떻습니까? 저 사람 저렇게 악한 일하고 폐악질을 저지르고도 이 천국 왔냐? 그러면 내 인생 그렇게 선하고 의롭고 그리고 말씀에 순종해 살았던 것 후회한다라는 그러한 고백이 나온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믿음이 올바르게 있지 않는 것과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이랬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안식일도 지키고 말씀도 지키고 유월절도 지키고 초막절도 지켰는데 구원이 나에게도 오고 이방인들 오니까 어떤 마음이 들었다고요? 시기가 올라왔다. 네. 일을 하게 되면 이렇게 됩니다. 나는 주방에 고생하고 청소 고생하는데 어느 사람들 오니까 몸 와서 교회 와서 예배드리고 가더라. 그러니까 어떤 마음이 든다고요? 시기와 미움이 올라오는 거예요. 아니 저 사람은 뭔데 누구는 태어날 때부터 인삼 뿌리 먹고 나는 무 뿌리 먹고 자랐냐고. 그러면서 시기와 질투가 일어나는 것이 일하는 사람의 특징입니다. 여러분, 일을 하게 되면 이렇게 됩니다. 교회 와서 열심히 일을 하다 보면, 열심히 주방 일을 하고 열심히 청소하고 열심히 교회 일을 하다 보면 시기와 질투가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사역하는 사람은 어떻다고요? 그 사람이 복음으로 들어오고 하나님을 믿고 변화되고 성장하는 것을 내가 기도하고 소망하고 꿈꾸기 때문에 그 사람이 와서 교회 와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 자체가 감격이요 감사요 은혜가 됩니다. 그러니 어떡합니까? 와서 그냥 예배 드리러 오는 사람을 붙들어서 국수라도 한 그릇 먹고 가라. 그리고 그 사람이 와서 불편하지 않도록 교회를 깨끗하게 청소하고 그리고 놀라지 않도록 우리가 청소했으면 좋겠다.
가끔 우리 교회에서 벌레가 나타나는데요. 아유, 새로운 성도님 우리 벌레 보고 놀라면 어떡하냐라고 해서 우리가 얼른 와서 어떻게 해요? 벌레도 잡아주고 청소도 하고. 그래서 그들이 와서 편하게 하나님 만나고 예배하고 감격할 수 있도록 우리가 돕고 섬기는 것이 바로 사역인 것입니다. 이렇게 일하는 자와 사역하는 자의 마음가짐이 너무나 다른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지금까지 일을 한 겁니다. 그러니 일하지 않은 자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니까 너무 불편하고 화가 나고 시기심이 나서 사도 바울의 복음을 배척하고 외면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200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복음을 배척하고 외면하여서 하나님의 구원의 감격과 은혜를 누리지 못하는 불쌍하고 비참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일을 하는 사람이 되고 사역하는 사람이 되지 않을 때 이러한 문제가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더 큰 문제가 무엇인지 압니까? 거기에서 끝나지 않고 하나님의 복음과 은혜가 옮겨가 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46절 같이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46절 시작. 바울과 바나바가 담대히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말씀을 마땅히 먼저 너희에게 전할 것이로되 너희가 그것을 버리고 영생을 얻기에 합당하지 않은 자로 자처하기로 우리가 이방인에게로 향하노라. 아멘. 유대인들이 일하다가 지쳤습니다. 마음에 화가 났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열심히 일하고 안식일도 지키고 초막절도 지키고 유월절도 지키고 그래서 성전도 닦고 보호하고 보수했는데 구원이 누구한테도 간다고요? 이방인들도 가니까 화가 났습니다. 그래서 그걸 배척했습니다. 복음을 싫어하고 외면했습니다. 그렇게 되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그 복음이 이방인에게로 갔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이방인에게로 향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되어서는 안 되었겠습니다. 신학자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요즘 교회학자들이 한국교회 위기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한국교회의 간절한 마음, 사모하는 마음이 어딘가 사라져버리고 일하는 교회로 전락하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그러니 이 교회 내에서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일하는 사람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시기와 질투와 분쟁이 많아집니다. 나는 이만큼 일하는데 저 사람 왜 일하지 않냐고 비난하고 다투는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니 갈등하게 되고 원수지고 용서하지 않게 됩니다. 그럴 때 교회는 건물만 남은 빈 껍데기만 남게 됩니다. 그러면 교회가 곧 무너지게 되는 것입니다. 일하는 교회, 일만 하는 교회는 언젠가는 무너져 없어지게 됩니다. 정말 성장하는 교회는 어떤 교회입니까? 영혼을 사랑하고 영혼을 돌보고 영혼을 섬기고 품은 교회가 성숙하고 성장하는 교회인 것입니다. 여러분, 한국교회의 우리 100여 년, 한 120, 30년, 40년의 전통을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한국교회가 어땠습니까? 우리가 한국교회가 처음 들어왔을 때 조선이 마지막 이 몰락의 시대였습니다. 조선의 왕조가 끝이 나고 식민지가 시작되고 6.25 동란으로 말미암아 나라가 폐허가 됐던 시대였습니다. 그때 기독교인들이 어떻게 살았습니까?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구하며 가난한 마음, 겸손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울부짖었습니다. 날마다 교회에 나와서 강단을 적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살려주십시오. 도와주십시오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래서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나와 부르짖고 기도했으며 은혜 받고자 그렇게 사모했습니다. 여러분 70년대 80년대 부흥회를 혹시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저도 그 부흥회에 가서 참여했는데요. 부흥회 가면 줄을 서서 들어갔습니다. 맨 앞자리에 은혜 받으려고 어떻게든지 교회에 나와서 맨 앞자리에 앉고자 했습니다. 네. 뒤에 계신 분들 앞자리에 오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앞자리에 왔습니다. 여러분 앞자리에 오려고 얼마나 애썼느냐 하면 새벽 3시, 4시에 나와서 앞자리에 와서 자리 잡았습니다. 어떤 분들은 보통 부흥회 하면 언제 하냐면 농한기 합니다. 12월, 11월, 2월에 부흥회를 굉장히 많이 했어요. 특별히 사경회를 많이 했죠. 그때 어떻게 했냐면 그 추운 겨울, 여러분 옛날 교회는 어떤지 아세요? 마루바닥이었습니다. 난방이 안 되는 교회였는데요. 방석 하나 들고 밤을 지새웠습니다. 거기서 주무시면서 은혜 받으려고 어떻게든 은혜 받으려고 맨 앞자리에 와서 기도하시고 부르짖고 눈물로 기도해서 하나님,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우리 가정이 살겠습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이 나라 민족이 살겠습니다라고 부르짖고 기도하며 일주일 내내 먹고 자고 기도했습니다. 그러니 그 간절한 마음과 사모하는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 가운데 성령의 역사와 은혜가 넘쳤습니다. 이번 주에 은혜 못 받으면 다른 교회, 옆마을에 있는 교회에서 부흥회하는 또 그 교회 가서 은혜 받으려고 사모하고 부르짖고 기도했습니다. 그러니 은혜를 안 받을래야 안 받을 수 없었던 겁니다. 그러하게 이렇게 사모하는 마음, 간절히 찾는 마음, 그리고 부르짖는 그러한 영혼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근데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복음을 거절하고 거부하고 외면했습니다. 왜냐하면 일을 했습니다. 영혼을 돌보고 영혼을 사랑하고 영혼을 가치 있게 여기지 않고 내가 이렇게 선하게 일하고 의롭게 일하고 열심히 일해야 된다. 이렇게 마땅히 복줘야 되겠냐고 하나님께 따지고 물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은혜를 잃어버리게 되고 빼앗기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큰 염려와 두려움에 휩싸이게 됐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올바르게 섬기지 못하고 우리 교회가 일하는 교회가 될 때 결국 하나님의 은혜의 촛대를 옮겨가지 않을까라는 그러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한 영혼을 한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교회에 열심히 나와서 일하셔야죠. 우리가 국수도 삶고 교회 청소도 하고 또 여러 가지 일들도 하셔야 됩니다. 근데 그 일하는 목적이 어떤 목적이면 교회 건물을 유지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한 영혼을 교회에 모셔와서 그들이 하나님 만나고 인생이 변화하고 성숙하기 위해서 우리가 일하고 섬겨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사역인 것입니다. 우리의 초점이 어딨냐? 교회 건물에 있느냐? 아니면 한 영혼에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 교회의 미래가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기도하면서 하나님, 정말 우리 교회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부어주셔서 우리 교회 한 영혼을 사랑하고 섬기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라는 그 마음을 저에게 강하게 주셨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제가 준비하고 있는 이 셀리드 학교, 여러분, 제가 갑자기 광고가 됐는데요. 참석했으면 좋겠습니다. 단지 일하는 성도가 아니라 한 영혼을 품고 양육하고 길러내고 사랑하고 그리고 복음을 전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사명자요 사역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그 사명으로 직분자들이 다 영혼을 사랑하고 영혼을 향한 복음에 대한 열망과 구원에 대한 열정으로 충만하게 될 때 우리 교회는 교회의 건물을 유지하기 위해 있는 교회가 아니라 세상을 향해서 복음 전하고 한 영혼 한 영혼을 사랑하는 교회가 될 것이며, 우리 교회 어떤 사람, 세상에 개망나니가 와도 폐악질하는 사람이 온다 할지라도 그 사람이 오늘 말미암아서 기뻐하고 감사하고 감격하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 영혼 오늘 교회에 와서 구원받게 되었습니다라고 기뻐하고 환영하는 교회가 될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일하는 교회는 어떤 교회인 줄 아시죠? 폐악질을 부리는 사람이 오면 서로 무서워하고 두려워하면서 저 사람 왜 왔어? 좀 오지 말지. 그리고 옆에서 툭툭 치면서 야, 너가 가서 좀 얘기 좀 해봐 라고 하는 교회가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일하는 교회가 사역하는 교회 이렇게 다릅니다. 영혼을 구하는 교회, 하나님의 사명 감당하는 교회는 한 영혼을 구원하는 사역하는 교회입니다. 우리가 이 사명 잃어버리지 않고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 우리가 헌신되고 결단하고 영혼을 품어서 우리가 다른 이들을 섬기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먼저 좀 훈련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영혼을 품고 기도하는 것, 다른 이들 돌보고 섬기는 것, 전도하는 것, 그리고 말씀 가운데 우리가 묵상하는 것, 기도하는 것을 우리가 훈련되고 준비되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우리가 살피고 묵상하고 결단하고 전도해서 우리가 잘 준비되어서 한 영혼 한 영혼이 들어올 때 우리가 환영하고 반기고 섬겨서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는 교회가 되어서 이 땅 가운데 한국 교회가 점점점 무너지고 흐려지고 있는 이 세대 가운데 한국 교회를 새롭게 하고 이 나라 이 민족을 구원하는 그러한 역할을 감당하는 그러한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것이 저희 사명이고 저희 이 교회 가운데 하나님이 부르신 사명이며 우리 교회가 감당해야 될 그러한 비전이 아닌가 싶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한 우리 사역에 함께 동참하여 주시고 함께 마음을 모아주시기를 시간 간절히 소망하며 부탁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시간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는데, 하나님, 우리가 일하는 성도가 아니라 사역을 감당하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한 영혼 한 영혼을 사랑하고 기도하고 품고 환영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그들이 구원받고 그들이 하나님 만나고 그들이 하나님의 구원 가운데 복음 가운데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것을 위해서 우리가 헌신하고 결단하고 순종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셔서 한 영혼 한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시고 한 영혼 한 영혼을 위해서 말씀을 나누게 하시고 한 영혼 한 영혼을 위해서 사랑으로 섬기고 용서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달라고 이 시간 우리 함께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하시고 역사하여 주시며 주의 은혜와 주의 도우심 가운데 우리가 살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사명 감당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이 땅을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 우리의 삶의 생각들과 우리의 삶의 그러한 모습들과 우리의 삶의 그러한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헌신하게 하시고 결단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찾고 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이 주시는 은혜, 주님 주시는 말씀 가운데 우리가 순종의 열매, 말씀, 믿음의 열매를 맺어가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서, 복음을 향한 부르심 앞에서 하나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순종하겠습니다. 결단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겠습니다. 주의 뜻에 순종하겠습니다. 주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셔서 주의 부르심을, 주의 은혜를 우리가 따라 행하게 도와주시고 그래서 주의 은혜의 촛대가 우리 교회에서 다른 곳으로 옮겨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더 풍성하게, 더 충만하게 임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가운데 우리 교회 가운데 성령을 부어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일하는 교회가 아니라 영혼을 살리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구원의 그러한 복음을 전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한 영혼 한 영혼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의 사랑과 은혜 가운데 한 영혼을 구원하여서 그들이 세상 가운데 방황하고 세상 가운데 지치고 세상 가운데 낙담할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복음을 소개하며 그들이 구원받고 그들이 하나님을 만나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충만하게 거하는 것을 우리가 감사하고 감격하고 기뻐해서 하나님께 찬양하는 그런 은혜의 교회, 하나님의 복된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가 간절한 마음으로 주의 말씀 가운데, 기도 가운데, 그리고 전도와 그리고 복음 가운데 헌신되게 하여 주시고 전도의 열매, 복음의 열매, 헌신의 열매를 맺어가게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시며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온전한 영광과 하나님께 온전한 그런 복음의 역사를 내어드리는 그런 믿음으로 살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고 소망합니다. 주여 돌봐주시옵소서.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명의 장소, 사역의 장소를 불러주셔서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고 말씀하셨던 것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우리가 정말 수고하고 그리고 섬겨야 될 것은 하나님, 교회의 건물을 유지하는 것이 아니라 복음으로 한 영혼 한 영혼을 돌보고 사랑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그러한 복된 소식을 전하는 것이 우리가 올바르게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서부광성교회는 이 교회당 건물이 아니라 성도들 한 명 한 명, 하나님의 복음을 품었던 그 성도들 한 명 한 명이 우리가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아무것도 없는 이 불모지 같은 곳에서 하나님께서 성도들이 모여서 함께 예배함으로 교회를 세웠던 것을 우리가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 가운데 우리의 사명을 기억하여서 우리가 교회 건물을 유지하거나 어떠한 이 행사나 그리고 모임을 유지하기 위한 우리가 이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가 모든 일, 헌신과 결단을 우리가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교회에 찾아오는 세상 가운데 방황하고 길을 잃어버렸던 영혼들을 우리가 환영하고 환대하고 섬기며 그들에게 복음의 그러한 은혜의 메시지를 나누고 그들을 사랑하고 품어주고 위로하는 주의 복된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우리가 주의 말씀 가운데 훈련되고 기도에 훈련되고 전도에 훈련되고 다른 사람을 품어주고 사랑하고 돌보아주는 것에 훈련되어서 하나님 한 영혼을 품고 기도하고 사랑하여서 하나님의 사명, 하나님의 사역을 이루어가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로 부흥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교회가 하나님 사람 숫자만 채우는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을 사모하는 영혼, 간절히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영혼이 가득한 곳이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저물어가는 이 세대 가운데 이 땅의 소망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구원의 통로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의 구원의 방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이 시간 결단하고 헌신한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시고 주의 은혜를 충만케 하실 간절히 소망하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